내란 전담재판부의 위헌 우려를 내비쳤고 민주당은 오늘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숙의해서 보완하겠다고 결론지었습니다. 함께 추진하던 헌법재판소법 개정안 역시 위헌 지적이 나오자 법사위가 처리를 보류했습니다. 류정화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내란 전담재판부를 논의하기 위한 비공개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대통령실이 위헌 소지를 최소화해야 한다고 밝힌 지 하루 만입니다.
국민적 공감대를 더 넓히고 위헌 소지를 최소화하기 위해 필요한 부분은 보완하고 수정할 부분은 과감히 수정해 나갈 것입니다.
2시간여 진행된 의총에선 발언에 나선 의원 20여 명 대부분이 우려를 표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개정법에 대한 위헌 제청만으로도 윤석열 재판이 지연될 위험성이 크다거나 시민단체와 법조계에 이어 조국혁신당까지 반대해 처리가 어렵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당내 반대에도 숙의 과정 없이 법사위에서 처리해버렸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위헌성 논란이라든지 상대방에게 굳이 빌미를 줄 필요가 있느냐라고 해서 충분하게 더 검토해서 그런 소지들을 아예 없앤 상태에서 하는 것이 좋지 않느냐.
민주당은 최종 결정을 미루고 로펌에 자문을 구하는 등 여러 의견을 수렴해 다시 의원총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일단 목표는 연내 처리입니다. 내란죄는 역적죄인데 법원이 일반 형사재판처럼 진행하고 있다는 강경 목소리가 여전히 힘을 받고 있는 겁니다. 한편 오늘 법사위 법안소위에서 처리할 예정이었던 헌법재판소법 개정안도 보류됐습니다. 위헌 제청이 있더라도 내란, 외환죄에 대해서는 형사재판을 지속하도록 하는 내용인데 야당은 물론 헌재도 위헌 소지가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JTBC 류정화입니다.